안녕하세요. 도승기인데요. 점프 맵이랑 점프 맵이 돼요. 점프하는 그런 게임이다. 그러나 지금 끝났거든. 그런데 왜 이런 단계를 왜 들어가는 거죠? 모르겠네요. 어떤 단계 할까요? 이걸로 가볼까요? 근데 이거는 완전 어려워요. 완전히 아주. 야, 이거 못해요. 물음표 단계예요. 야, 점프키를 깍 누르면 다시 있는 건데, 자, 이렇게 바꿔줘 화면이. 와, 점프 이렇게, 자, 점프가 나. 오! 저는 처음에 몰랐거든요. 아, 유히! 호! 점프키! 누르기! 야우! 요스! 야! 오. 물음표, 물음표, 물음표는 연속으로 해야 돼요. 그거는 쉬워 보이거든요. 저는 1차시 그냥 저는 한 방에 깨요. 이거 완전 쉬워 보여요, 저는요. 여러분도 이거 했었나요? 얼마나 깨는지 댓글로 달아주세요. 아, 어떻게 할까요? 이게 물음표, 물음표, 물음표 포기하면요, 다시 해야 돼요. 그래서 완전히 안 돼요. 그래서 같이 않으면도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뜨는지. 아! 만약 내가 이렇게 안 가지고 그냥 갔다. 그냥 깨면은요, 다시 해야 돼요. 이런 뜻이 떠요. 밑에 보이세요?
꿀팁이라는데 어려운 꿀팁이에요. 아, 그럼 꿀팁이 안 될 것 같기도요.
아딩. 아드님! 여기에서 뭐 하는 거야? <laughs> 뭐야, 너 뭐야? <laughs> 안 돼요.
왜?
어이!
이걸 어떻게 깨일까요?
이거를 어떻게 깰까요? 따라하지 마! 따라하지 마! 노승기님을 따라하겠습니다. 개미 키우기라고 치시면 저랑 똑같은 개미 키우기를 할 수 있습니다. 노승기님 소리 듣지 마시고 끄세요.
이것도 좀 이거는 쉬워 보이는데요. 해보니까 좀 어려워요. 우와! 아니요! 오, 다행입니다. 그런데 이게 좀 어려워 보이는데요. 오, 됐습니다. 어떻게 쓰라면 그냥 바로 그냥 막 점프하면 하면 되는 거였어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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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어예요. 글자가 많아요. 또 이거예요. 처음에는 좀 쉬워 보이는데요. 어, 그러다가는 어려워요. 어려워 보여요.
아우 귀여워. 아우 귀여워. <laughs> 아빠가 아우 귀여워라는데? 형아 게임하고 있어 아직도. 완전 중독자네.
계속하고 있어.
지금이 몇 시인데?
6시인데요. 10시가 아니고 6시인데요.
지금 밥 먹어야 될 거 아니야.
지금 막 노이안도 이제 거짓말하려고 그래요.
맞아, 나 거짓말이야.
그리고 노이안님이 엄마가 아니에요. 그런데도 거짓말이었습니다.
아보디옹. <laughs> 아보디옹.
야!
아!
야! 너야 아직도 게임해?
내 소리 지른지 알았어요.
어? 노승기.
정다님이 왔어.
노승기 엄마 일어났어. 어? 구몬 안 해? 어?
엄마 조용히 해요.
구몬 안 하냐고.
엄마님 조용해요. 저 유튜브 찍고 있잖아요.
이게 유튜브야?
맞아요, 엄마님.
너 이거 해야지, 이 녀석아.
아주고요.
노이안님, 구몬 안 해요? 어? 아!
안 돼요.
사랑하는 노이안, 구몬 안 해요?
이거를 진짜 아껴야 하는데, 아, 이거 망했어요.
응, 가봐, 저기로 가.
아, 무서워.
저는 Yes!
무서워. 으. 아우, 귀여워. 사랑하는 노이안, 게임해.
헐! 내가 그쪽에부터 2단 점프 했었거든요.
오빠, 애기들 밥 어딨어요?
뛰어! 오야, 으.
되었어요.
야, 안 돼요. 아, 어떡할까요? 네! 이거만은 깨고, 이제 유튜브를 끌게요. 으아, 네!
물고기 아버지요.
다 깨면. 아!
<laughs> 노승기님이 저 때렸어.
저들랑도 때리는 거죠?
<laughs>
아, 안 돼요! 아, 노예님이 지금 방해하고 있어요. 그러다가는 저번에 방해하고 있어요.
김밥을 먹어야 되나? 김이랑 그냥 안 가서 내가 해놓은 거랑 반찬
안 돼요!
이한아.
이한이 그냥 치킨하고 밥하고 먹어. 계란비빔밥 안 먹어도 되지?
두두두. 아,
계란비빔밥 내일 아침에 먹어.
해도 돼요.
안 돼, 밥 먹어, 나와서.
하나, 둘, 셋, 둘, 야두! 와! 와, 이거 극혐이에요. 극혐. 어떻게 게임일까요, 진짜. 와!
승기 밥 먹자.
야, 이거 어떻게 깨냐? 잠깐만! 에! 아까 왜 소리 지른지 알아요? 노예인이 저를 꼬집었어요. 어디요?
그러면 나가서 다나 나가서
왜요? 야! 왜? 아. 와, 이거를 여기에서 아주 갈 수가 없어요. 아주 여기에서는 했는데, 아, 엄마가 왜 이럴까요? 엄마님 잠깐만요. 다 깨면은요. 다 깨면 울게요, 엄마님. 이름이 정다은이에요. 아, 왜 이럴까요? 오, 이 녀석이. 야, 왜? 제발! Oh my God! 김치! 우와, 잠깐만요! 야, 왜, 야, 오, 다행이다. 오, 씨. 아. 잠깐만요! 으악! 왜 그저께 왜 그냥 말하지 않은 줄 알았어. 하나? 실수했어요. 야, 제발! 아, 진짜 이거.
그거 좋지. 낫지.
점프! 점프!
어머님이 좋아?
오야, 우와, 와, 이거
매운 거 별로 안 좋아해. 잘생겼을 뿐이니까. 잘생겼을 뿐이야.
노현이 어떤 장난치는지 알아요? 저를 따라했어요. 말을 따라한 거예요. 와! 진짜 같이 있었는데요. 아까 진짜 아까운 거 봤죠?
어, 귀여워.
아, 진짜!
아, 진짜 이거 어떡하냐. 아, 네! 둘, 둘, 셋, 둘!
진짜 진짜
아, 네! 아, 이거 어떡하냐. 아니야. 아, 점프! 이거 깰 때까지 이제 끊을 거예요. 많이 시간이 오래 걸릴 수도 있어요. 안 돼요! 어떡하니까. 야, 점프! 아, 점프. 지금 많이 걸리잖아요. 다른 거 해볼게요. 이걸 깨라 얘기 어떤 거 할까요? 그게 아니고요. 아니 왜 갑자기 왜 이럴까요? 풍선 그거 할까요? 9단계. 오! 그 팁을 찾았어요. 그냥 이렇게 한 다음 오, 야, 이렇게 빨라? 엄청 빨라. 아주 아주 엄청 빨라요. 그리고 점프 소리 못 본 정도예요. 이 정도. 조금! 조금! 이거는
진짜 진짜 MG야.
쬐끔 하시고 이거 많이
진짜 MG야.
적당하게 됐습니다! 클리어!
진짜 그가 나타났다.
이거를 클리어했는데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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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이거를 깨볼까요?
진짜 재미없어 간이요. 내가 개수하나?
이거를 깨고
칠면조야 간이야.
근데요.
차라리 저게 더 재밌다. 뭐지? 추석집에서 파는 거 그 뭐라 그러지?
이거 처음부터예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따랑따랑.
아 귀여워.
그럼 다음 동영상 보세요.
근데 승기 귀여워하는 사람 있을 것 같아.
안녕.